오늘은 그냥 경쟁전 딜러 한번 해볼까? 아니다, 오랜만에 자유경쟁전 한번 가보자. 한조 한번 해볼까? 오랜만에 한 조각? 오랜만에 한 조각? 다들 알겠지만 난 져본 적이 없어. 패배를 몰라. 야래 야래, 패배란 걸 모르는 무서운 데빌의 등장인가? 이런 이런 악마들의 학교에 루시퍼의 등장이라. 재밌어지겠구만. 패배를 모르는 남자와 승리밖에 모르는 남자의 싸움. Who is win? 어? 바로 이거 견제해주고 메르시 컷. 오, 아팠어. 살짝 살짝 쿵 아팠어. 와, 이건 에바지. 자, 애쉬로 바꿉니다. 상대가 지금 탱커도 많고 저 파라를 견제해주면 돼. 파라만 견제하면 상대 아무 아무것도 못해요. 아, 힐이 안 들어온다. <laughs> 잠깐만, 이거 근데 저거 자를 사람은 필요한데? 그 나의 위로울 메이럴? 나의 위로울 메이러와 함께라면은 절대 지지 않을 수가 있지. 어, 상대 파라 좀 하네. 역시 패배를 모르는 남자라서 그런가? 역시 패배를 모르는 남자. 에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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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요. 오케이. 야, 그 상대 아직까지도 잘 못 밀었어. 이제 여기서부터 내가 막으면 되는 거지. 자, 내가 이제 견제해주는 거야. 컷! 봤어요? 이게 바로 승리밖에 모르는 남자, 승모남. 하지만 상대한테는 패배를 모르는 남자, 패모남이 있다. 에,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진짜 나 살려, 나 살려, 시원히 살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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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니, 뒤에 진짜 이거 잡을 수 있는 건데 왜 힐을 안 해가지고. 정말 참말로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라, 나 살려라, 나 살려, 나 살려. 나이스. 아, 저 윈스턴 어떻게 하면 다 이긴다니까 내가 지금. 와우! 봤어 봤어? 나를 살리란 말이야. 난 패배를 모르는 남자라고. 아니, 승리밖에 모르는 남자라고. 승모남 맨. 어우, 까비. 어우! 야, 상대 윈스턴이 좀 치는구만. 네. 나 지금 나쁘지 않게 하고 있다고 생각해 지금. 원래 여기는 뚫리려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윈스턴이 지금 나밖에 못 봐. 왜냐? 내가 이제 날 뛰는 순간 자기 팀이 다 죽는 거 아니까. 그때 우리 팀이 앞에 나가서 싸우면 되는 거야. 오케이. 상대 탱커 세 명인데 지금. 와, 잡았다. 그 와중에. 와, 잡고 갔다. 여기서 이제 탱커가 많아졌잖아? 상대 파라는 없어졌잖아? 이때 뭐 하면 되냐? 리퍼. I'm 리퍼. 자, 이제 여기서 상대 탱커 세 명이기 때문에 리퍼 꺼내주면 상대 아무것도 못하는, 이게 바로 승모남 김재원의 전략. 오버워치는 뭐다? 전략이다. 전략을 짜야지 이길 수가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힐 받아주면서 빠져줄 건 빠져주면서 상대 우리 팀이랑 잠깐 빵빵빵빵빵빵빵빵빵. 와우, 개빨라. 아니 이걸! 아이씨, 나 개빨랐는데 방금 좋았는데. 오케이, 중할부. 상대 지금 못 밀고 있죠? 이게 중할부죠? 거의 뭐 하신 거죠, 디바님? 오케이, 카! 이제 이러면은 내가 잘릴 필요가 없으니까. 와, 세다 리퍼. 궁 쓸려고? 궁 쓸려고? 궁 쓸려고? 어? 살짝 빠져주면서 여기서 힐. 아, 이거 잠깐만, 나 메르시한테 죽었어? 이거 살짝 쪽팔린데? 메르시님 중할부, 중할부, 중할부. 안되나? 어, 상대 벌써 중할부 썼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
뭐야 이건?
키 좀 하네. 패모남, 패모남 좀 하네. 하지만 승모남을 이길 수 있을까? 네가 감히 승모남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 진짜 아깝다 람지. 에? 거슬리지? 나 지금 여기 올라있는 거 거슬리지? 거슬리지? 임마 임마들아, 거슬리지 않냐? 오케이, 상대 아나 잘라. 상대 부활 뺐어. 근데 그 사이에 메르시가 힐을 못하니까 그때 우리 팀이 잡아주면 되잖아. 이거지. 이거거든. 이게 나야. 이게 전략이고. 오케이! 짝, 짝. 어이, 이것뿐이냐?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 랄까? 이 정도면 충분하군. 그 근본 없는 자신감 도대체 뭐냐고! 너무 많이 밀었자 애송이 상대는 시간 낭비. <laughs> 이런 이런 애송이를 얕보다간 귓속말로 큰일 난다고.
어?
뭐라노? <laughs> 어허, 어이 승모남 첫판부터 양악이냐? 랄까? 그러고 싶진 않았는데 내 힘을 주체를 못한댔다. 그러면 어, 트름 날 것 같아. 오케이, 액션 슬라이딩! 오케이, 상대 쫓아내주고요. Great sliding! Great action! Ability power! 오케이, 잡았어. Great action power sliding! 아니, 어, 야, 뒤에 바스티온! <laughs> 위에 바스티온! 오케이, 이제부터 화물을 호의를 시작해볼까? 울부짖는 늑대의 힘! Power Striker! Action Striker! Hyper Striker! Quadra Striker! 지우지 못하는 스트라이커! 오리사 스트라이커! 아야, 한 대도 안 맞아 스트라이커! 아, 이게 안 되네?
키 야래 야래? 안되겠다. 한조 등장. 내 활끝은 빛나고 그 빛은 언제나 상대의 심장에 꽂혀있지. 내 화살로 인해 모든 평화는 없어지고 모든 전쟁 또한 사라진다. 저 새끼 존나 세네. 뭐야. 겐지 간다. 바스티온만 본다 내가. 중할부! 어쩔 수 없지. 다시 한조. 나를 부활시킨 거는 내가 잘하기 때문이지. 와우! 맞습니까 람지? 상대. 이야! 파워 액션 용의 눈물! 허. 상대 안 죽어. 야! <laughs> 살았다. 오케이, 컷. 살리겠지 메르시가? 오케이, 컷. 좋아요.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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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데스? 나한테 그러는 거야? 어이 어이. 나의 데스는 헛되지 않았다. 어? 데스. 야, 여기 뭐야? 뭐야 이 새끼. 아, 시기 안 맞아? 진짜 어이없네. 오케이, 컷! 컷! 이거지. 이만 잡으면 돼. 나이스! 빙글빙글 돌아버리는 로드호그 힘! 액션 스트라이크! 오케이. 승리를 모르는 남자 승리. 아니, 승리밖에 모르는 남자 승리. 너희가 진 것이 아니다. 내가 강한 것이다. 때론 승리의 환희를, 때론 패배. 다, 나, 다 나갔어? <laughs> 다 나갔어? 싸가지 없는 자식들이 대사 다 끝까지 듣고 나가야 되는 거 국룰인데? 존나 싸가지 없네 이거. 아무튼 여러분들 승모남의 승리입니다. 승모근남이 아니라 승모남이라고요.
Code, code, two, three, four, code, code, two, three, four, yes, sir. Two, three, four, duty.